도규 샤방 TV입니다. 자, 황룡동, 경주 황룡동 골짝 탐수 갔습니다. 개가 뭐 억수로 반겨주네. 개가 억수로 반겨주는데 안 좋아. 반겨주는 거 안 좋아. 근데 날씨가 이렇고, 이야, 여기 돌이 엄청 보여가지고 올라갑니다. 올라가는데 또 뭐가 또 기다리고, 친구가 기다리고 있을지 가보는 겁니다. 가보는 겁니다. 가야죠. 가면서 뭐 없으면, 오늘도 없으면은 뭐 그냥 힐링한다 생각하고, 또 한 점 좋은 거 나오면은 짬뽕 한 그릇 사 먹고 <laughs> 더 좋은 거 만들면 저녁에 지금 회는 못 먹으니까 오래간만에 대게가 요즘 살이 좀 찼을란가, 대게를 한번 사가 와가지고, 레드 와인을 한 잔 먹고 싶네. 오늘따라 분위기 있는 레드 와인. 이야, 공사 장난 아니네, 그죠? 공사를 한 것 같아. 이 새소리는 참 좋아. 이 산이 봐보세요. 이 산이 이게 90도인데 저 나무가 저래 있어. 이 90도입니다. 이 90도잖아요. 꼭대기 나무가 있어. 나무도 지금 범상치 않은데 가지가 좀, 아, 이게 저런 나무는 부르면 가지가 많이 휘네. 휘고 기형상적으로 크는 것 같아. 저 변화가 장난 아닌데 올라갈 수가 없어요. 저의 나무가 엄청 엄청 깐 것 같아. 와, 또 이리 깔리겠는데 볼 수가 없어요. 여기도 역시 아까 떡동천하고 돌이 맥이 합니다. 같죠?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도 역시 고철이 또 보이죠. 자, 그냥 공사에 가면은 고철이 보인다는 건 뭐, 야, 이 차가 일로 올라갔네. 저 꼴짝은 저쪽 꼴짝인데 여기는 또 뭘 해놨는지 확인 사살 가야지. 가보세요. 아까 돌이고 맥이 이제 지형이 역시 한 동네니까 이래 나오는 거죠. 이런 데도 습길이 엄청 엄청 좋다. 이 습길이 좋다 이거. 이건 청호석, 청호석 계열인데, 아, 물을 치면 이렇게 옷 뭐 차는 안전하게 대놨으니까 다른 사람들 피해를 안 주게끔 딱 대놓고 왔습니다. 그래야지 이렇쿵 저렇쿵 CCB가 없다. 도규의 철칙 철칙 걸어오더라고. 이야, 지금 보시보시 해놔졌네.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데 오면 이제 좀 그렇죠. 아까 돌바닥하고는 틀리죠. 이런 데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거 염두를 하고 탐색해야 됩니다. 뭐 차로 치면 이제 방어운전 해야 됩니다. 하하, 물이 또 송수관 하나 묻히가 또 컨테이너 하나 놓고. 근데 들어가는 길이 없는데 공사한다고 연장 통행한다고 갖다 놨지 않을까. 좌우중간에 이것도 돌리를 해놨, 돌 해놨, 돌은 다 어디 가나 돌 맥이 있으니까 여기에도 집 하나 있네. 집이 아까 여가 이것도 올라왔구나. 아까 그 집이네. 그 집이, 그지. 판넬 해갖고 고무를 하는 모양인데 차는 없고 사람도 안 보입니다. 여기도 고물 있지. 옛날에는, 이야, 이거 공사를 엄청 하네. 이야, 이 돌 자연석 갖고 이제 방축을 하면은 좋을 것 같네. 야, 야, 와, 아우, 씨, 무거워. 아이고, 튕기 갖고 잘못 튕가면 뭐야. 배 찔리면 죽어요. 아, 배 나오기 또 이야기하네. 야, 옛날에는 그 한 사람들, 에? 배를 자해하는 사람들, 배를 이제, 예, 상당히 이제 그거 하려고, 아, 배를 갖다가 길이가 그냥 살짝 길이면은 피만 할 낀데, 자기도 모르게 이제 아마 세게 길어가지고 창자가 나와. 창자가, 배 길이면 창자가 우르르 나와보더라고. 우르르 쏟아지대. 쏟아지면 그거를 담아가 안 나오게 해야 되는데, 그러면 자기 또 과욕인 기지. 그거를 뭐 꺼내가 목에 감는 사람도 있고. <laughs> 그래, 결국 그 사람 갔어. 그래, 나오면은, 안에 내장이 나오면은, 아, 여도 뭐 있는가 봐. 아, 개가 있네.
길이 여기까지 다 돼 있는데 차로 RV 차도 올라오기 힘드는데, 야, 뭐 올라왔네. 나 불독이야. 친구야, 나 불독이다, 불독. 불독이라니까, 임마. 니보다 더 세다, 임마. 뭐, 자식. 방충 잘 해놨네. 방충. 또 규사방TV입니다. 6분밖에 안 되네. 자, 방충. 이게 자연 방충. 이래 해놔도, 이야, 저 큰 돌이 있죠. 이런 걸 굴려가, 저런 거 해가지고 갖다 놓으면 자연 방충 될 것 같네. 야, 잘 해놨네. 저는 뭐 그린 기가, 물, 거기가, 문양이 나온 거가. 야, 지금 뭐 예사롭지 않는데. 야, 도규 샤방 TV입니다. 또 문을 열어줘. 여기서 방종합니다. 카트.